여러분, 시간은 다 똑같지가 않습니다. 지난 금요일도 제가 살짝 말씀드리다가 말하는데요. 시간은 농도가 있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시간에 농도가 있다는 거예요. 야, 이 시간도 물감과 같은가 봐요. 농도가 있습니다. 모든 시간이 다 동일한 것이 아니라 어떤 시간은 다른 시간에 비해서 열 배, 아니 백 배의 그런 아주 진한, 짙은 그런 농도를, 다른 농도를 가진 그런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시간이 우리에게 같은 게 아니에요. 모든 시간에 우리가 열심히 살아야 되겠지만, 그러나 그렇다고 우리의 삶이 항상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이 농도가 짙은 시간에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사실은 우리 인생을 판가름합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정말 중요한 농도가 굉장히 짙은 시간에 우리는 늘상 하던 대로 하던 방식대로 쫓아가기 때문에 그 중요한 시점을 놓쳐버리고 우리가 후회하기가 참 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아멘. 자, 그리고 우리 주님은 죄 없으신 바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자 십자가에서 못 박혀 대신 돌아가 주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것뿐이라면 주님에게 삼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필요가 없으셨을 것입니다. 주님에게 만약에 그 십자가의 사건만이 있었다면 그냥 삼십삼 년 사실 필요가 없이 그 사건 시점에 내려오셔서 그 사건만 감당하시면 되겠죠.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동시에 우리에게 삶을 보여주시고자 하신 것이 있으셨기에 그렇게 몸소 삶의 방식을 모범으로 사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고 삼십삼 년을 보내셨습니다. 이 점에서 주님도 분명히 하신 부분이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을 보면 제가 대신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처럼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이죠. 자, 그런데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분이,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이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거룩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본을 삼아야 하는 삶은 거룩의 삶이에요. 근데 우리 주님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가끔 있는 것 같아요. 돈을 버는 방법도 주님이 가르쳐 주셨을 것이다. 예, 물론 그분이 어떤 말씀 가운데서 그런 어떤 원리를 개발하셔서 원리를 또 깨달아서 그렇게 아마 되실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건강하게 사는 법이라든지 돈을 버는 방법이라든지 자녀 양육법에 대해서는 그런 말씀을 해주신 적은, 소상하게 해주신 적은 없습니다. 그저 주님은 무엇을 말씀해 주셨느냐? 거룩한 삶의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또 어, 이런 분들이 계시죠. 자칫 잘못하면 억지가 될 수 있는데 어, 예수님의 자녀 교육, 예, 원리를 뽑아내서 자녀를 키우는 데에 적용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없으셨던 우리 주님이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얘기를 소상하게 해주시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또 예수님의 회사 경영, 어떻게 회사를 경영하실까? 고민해 봐야 할 주제이긴 하지만 원리를 뽑아야 하긴 하지만, 그러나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억지로 끼워 맞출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 하나 더 말씀드려볼까요? 예수님의 부부생활. <laughs> 예, 싱글로 사셨죠? 네, 근데 부부생활. 예, 물론 하나님이시니 우리 주인이시니 분명히 말씀해 주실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렇게 끼워 맞출 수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핵심적인 메시지, 삼십삼 년의 공생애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했던 그 삶의 본보기는 뭐라고요? 거룩한 삶입니다. 거룩한 삶입니다. 자, 그런데 이 거룩한 삼십삼 년 속에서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시간의 농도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분명하게 더 짙은 시간이 주님에게도 있으셨어요. 삼십삼 년 전체가 농도가 짙은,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실 때부터 해서 돌아가실 때까지, 승천하실 때까지 어느 한순간도 농도가 짙지 않은 부분은 없었다라고 우리가 생각하고 싶지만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사적인 생애 속에서의 모든 기록들은 사실 자세하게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 어린 시절에 대한 얘기, 성장기는 어떻게 성장하셨는지에 대한 얘기, 또 식사를 하시고 일하셨는지에 대한 얘기들은 사실 정확하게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지 않으세요. 그렇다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공생애 삼십삼 년 중에서도 더 중요한 시간이 있으셨다는 것이죠. 사적인 삼십 년을 빼면 더 중요한 공적인 생애 삼 년이 있었고요. 이 삼 년 속에서도 거리, 여행하시는 시간이라든지 이동하시는 시간이라든지 또한 주무시는 시간이라든지 그런 모든 시간들을 뺀 중요한 농도가 짙은 시간이 주님에게도 있었는데 그 시간이 무슨 시간이었느냐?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겟세마네의 동산에서의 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거룩한 것인지에 대한 그 모범으로 우리 예수님이 삶을 이 땅에 내려오셔서 보여주셨는데, 그 삼십삼 년 중에서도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겟세마네에서의 동산에서의 장면이 우리에게 이 귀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거룩한 삶을 살 것인가에 대한 귀한 메시지를 오늘 들려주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죽하면 누가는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니 땀이 땅에 떨어짐에 어떻게 떨어진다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피가 떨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땀이 떨어지고 있더라고, 핏방울 같이 되더라라고 표현해주고 계세요. 의사였던 누가는 아마 그것을 좀 더 확인하셨었던 것 같습니다. 그 시간이 얼마인지 몰라요. 기도 시간이 한 시간이었는지 두 시간이었는지 아니 그 이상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예수님 개인에게 있어서도 그 다음에 인류사에 있어서도 굉장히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중대한 시점이었기에 이 농도 짙은 시간에 주님은 사력을 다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떤 시간 속에 지금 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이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일주일을 시작하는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남은 여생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지금까지 어떤 시간들보다도 가장 중요한 농도 짙은 거룩을 주님 앞에 표현할 수 있는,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이 저와 여러분에게 이 시간이 될 줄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 힘을 다해서 이 메시지를 듣고 또 주님 앞에 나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역사의 축이 바뀌는, 그리고 주님의 그런 개인적인 삶과 그리고 또한 우리 모든 인생을 향한, 바로 이 역사를 향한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그 삶의 축을 바꿀 수 있는 바로 거룩한 삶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실 수 있는 바로 그 절대절명의 순간이었어요. 자, 그런데 그 시간, 이 순간 속에서 주님이 보여주신 것이 무엇이냐? 거룩한 삶이다라는 것입니다. 절대절명의 중요한 시점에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은 거룩한 삶이에요. 왜 그럴까요? 주님이 거룩하시니까. 그리고 주님은 그 중심에 거룩의 그 모든 것이 바로 주님에게 있으시기에 바로 그것이 겟세마네 그대로 나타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을 또 드려야 되겠습니다. 따라오고 계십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보여주신 이 거룩의 길, 거룩의 삶의 모습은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모습은 거룩한 삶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따라야 할 바로 거룩한 삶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우리가 따라야 할 모습이니까요. 그런데 이것은 어떤 모습인가? 무엇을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가? 자, 우리 삼십오 절, 삼십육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오 절 삼십육 절입니다. 자, 같이 읽게요. 시작. 조금 나아가 땅에 엎드려 될 수 있는 대로 이때가 자기에게 지나가기를 구하여 이르시되 아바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여러분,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거룩의 삶을, 거룩이 무엇인지를, 그 거룩의 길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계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한마디로 따라해 보시죠. 포기. 포기입니다. 포기. 다른 말로, 더 쉬운 말로, 요즘에 항간에 그런 책들이 나와서 아마 익숙해지셨죠? 내려놓음. 그래서 어떤 분이 뭐 가진 게 있어야 내려놓지 뭘 내려놨다고 그러는 거야? 라고 반문을 하자 이분이 책을 하나 더 쓰셨죠? 더 내려놓음. <laughs> 아니, 정말입니다. 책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네, 더 내려놓음. 아마 다음번에는 또 이런 얘기에 대해서 질문을 공세가 있으면 무슨 책을 쓰실지 모르겠습니다. 자, 주님은 바로 겟세마네에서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포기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주님에게도 인생이라는 것이 있어요. 인간의 육신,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기에 바로 주님에게도 삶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그것이 힘들면 내 마음이 심히 고민되어서 죽기까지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발 너희는 여기서 나를 위해서 좀 기도해 달라고 간청을 하시죠. 그렇게 부탁하십니다. 그렇게 힘들어 하신 것이 무엇이라고요? 내려놓음이에요. 포기예요. 포기예요. 나의 바람을, 나의 생각을, 내 원함을 포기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우리 주님은 보여주셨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주님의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것은 거룩한 삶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은 포기라는 것이에요. 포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 여러 가지 거룩한, 거룩이 무엇인지에 대한 내용들을 쭉 살펴봤지 않습니까? 기억나시는 거 많이 있으시죠? 너무 많으셔가지고 아마 <laughs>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다시 씨디를 살펴보셔야 되고 아마 주보를 살펴보셔야 될지 모르겠는데 많이 있었습니다. 거룩의 옷을 입자라든지 여러 가지 내용이 있었는데, 그러나 오늘 이 내용만큼 실질적이고 실제적이고 중요하고 긴급한 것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천십삼 년도를 지나가는 마지막 주일 예배에 우리가 이 말씀, 이 메시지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도전과 그리고 권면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무엇입니까? 내려놓음이에요.
포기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왜 포기가, 왜 내려놓는 것이 그것이 거룩이냐? 여러분, 거룩에 대해서 제가 쭉 여태까지 설명하면서 원어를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히브리어로는 뭡니까? 카도시라는 말씀 드린 적이 있죠. 헬라어, 신약 성경에 적혀 있는 이 헬라어는 하기오스라는 단어가 적혀 있습니다. 카도시든지 하기오스든지 간에 이것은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잘라낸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잘라버린다라는 것이 있어요. 세상 것을 잘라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포기해야 거기에서 거룩의 씨앗이, 거룩의 그런 싹이 움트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는요, 거룩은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을 따르는데도 불구하고 내 것을 고스란히 들고 있으면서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거짓말입니다. 내 것 하나도 포기하지 않았는데 내가 하나님도 따르고 이 세상 것도 따른다는 얘기와 별반 차이가 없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포기한 것이 없이는 하나님을 따를 수 없습니다. 정령코 단언코에 말씀드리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포기한 것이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포기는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 필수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거룩은 가장 오늘 특별히 이 내려놓음과 포기는 실질적이고 긴급한 주제예요. 저와 여러분이, 저를 포함해서 모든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다 주님 앞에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는 분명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거룩한 그 길로 가야 할 중요한 주제입니다. 겟세마네에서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무조건 내려놓는다고 다 포기한다고 거룩이냐? 그것은 아닙니다. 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알겠습니다. 다 포기하죠. 다 버리죠. 예, 그냥 뭐 다 뭐 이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에요. 설사 그렇게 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포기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세속적일 수 있어요. 상처 때문에 포기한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히려 그 포기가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거룩은 포기인데, 포기는 거룩인데, 아니 죄가 될 수도 있다고요? 예. 오히려 포기한다고 자신은 얘기했지만 죄에 지금 이용당하고 오히려 씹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잘 들으셔야 돼요. 그러므로 이 시간에, 오늘 이 시간, 이 예배 가운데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가운데 말씀해 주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참으로 진정한 거룩을 이루기 위한 참된 포기가 무엇인가? 이 원리, 이 중요한 몇 가지를 여러분 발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포기하시되 열정을, 그 생명 에너지를 낮추시면 안 됩니다. 뭐라고요? 포기하시되, 포기하셔야 됩니다. 그러나 포기하시되 반드시 이 생명, 이 열정은 더 강해지셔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키예요.
여러분, 포기했는데, 어떤 경우에 포기한다고 했는데 꿈도 희망도 기쁨도 기대도 모든 것이 다 사라져버렸다면 그것은 거룩이 아닙니다. 여러분, 포기하셨다면 오히려 더 큰 기쁨과 소망이 우리에게 피어올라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새로운 열정이 생겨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포기했는데 아유, 이제 인생 살맛이 없구먼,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 뭔가 이 사람이 잘못 알아 한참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제대로 포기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보십시오. 사십이 절 한번 보십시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라고 얘기하십니다. 기도를 다 끝마치고 나서 심지어 그 육신과 그 모든 영혼이 정말 죽기까지 피곤하고 힘들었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기도가 끝나고 나서는 자, 일어나자, 함께 가자라고 온 힘을 다하고 있는, 말 그대로 느낌표를 계속 찍어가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봐요. 저와 여러분이 신앙을 위해서 어떤 것을 포기하셨습니까? 근데 그 다음부터는 못내 재미없어 하면서 산다면 잘못 포기하신 거예요. 그것은 거룩이 아닙니다. 우리가 포기했다면 오히려 새로운 기대와 새로운 소망과 새로운 참된 기쁨이 우리에게서 샘솟듯 흘러나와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진짜 거룩입니다. 진짜 거룩입니다. 여전히 우리에게 기대와 꿈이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자녀 문제가 있었습니다. 또 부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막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다가 에이 그래 포기하자. 근데 그것 때문에 꿈이 없어졌다면 그것은 잘못된 포기예요. 그리고 그것은 거룩이 아닙니다. 분명히 그 문제가 있어서 이 부분은 내가 하나님께 내려놓습니다. 포기했으면 새로운 희망이 우리에게 샘솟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회복되어야 돼요. 그것이 진정한 포기에서 나오는 참된 거룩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요. 포기하되, 포기하되 그것으로 끝이면 안 됩니다. 따라해 보시죠. 끝이면 안 된다. 예, 그래요. 포기했으니 이제 다 살았구만. <laughs> 그게 아닙니다. 내가 이제 재밌는 것은 무엇이뇨? 내가 소망해야 될 것은 무엇이뇨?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이 끝이라면, 만약에 포기했는데 그것이 끝이라면 따라해 보시죠. 그건 도망입니다. 도망이에요. 도망. 도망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개인적인 문제가 있죠? 심지어 교회 생활하다가 교회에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끝이구나 포기하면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새로운 길로 나가는 길이 되어야 할 터인데 그것으로 끝난다면 그것은 도망이에요. 그것은 회피입니다. 세상과의 타협과 별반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내 뜻, 내가 원하는 것을 내려놓는 것도 중요합니다만, 그러나 그 시점 바로 직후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우리 주님이 그것을 보여주시죠. 내 뜻, 내 원함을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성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울부짖으셨습니다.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삼십육 절 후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내 뜻, 내가 원하는 것은 포기했다 할지라도 이제 새로운 아버지의 뜻이, 그 다음에 새로운 아버지의 원함이, 새로운 하늘 소망이 우리에게 더 간절하게 시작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축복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그것이 진정한 거룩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막 기도하셨습니다. 그래, 일어나 가자. 이제 열정은 있으셨는데 자 가자 하는데 보니까는 십자가로 가시는 게 아니고 딴 길로 가셨다면 그것을 주님이 회피하시는 거겠죠. 포기시, 포기셨겠죠. 그렇다고 우리는 아마 구원의 길이 요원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른 곳으로 가시지 않으시고 아버지의 길로 저벅저벅 힘을 다해 걸어가셨습니다. 포기하시되 그것으로 끝이면 안 되는 것이죠. 한 가지만 더 말씀 나눠봅니다. 포기하되, 자, 따라해 보시죠. 뒤돌아보면 안 된다. 네, 뒤돌아보면 안 됩니다. 뒤돌아보시면 안 돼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제 로마 병정이 왔습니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의 어떤 그런 정치범이나 잡아, 잡으러 가는 경찰들이 왔습니다. 그 앞에까지 자박자박해서 그 길, 그 길, 그 사람들 앞에까지는 갔어요. 근데 주님이 가만, 가만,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한 번 더 기도해보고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얘기한다면 그게 또 문제겠죠. 근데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한다고요. 하나님 이거 포기합니다 했는데 계속 뒤돌아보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영어에 그 그런 표현도 있어요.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절대 돌아보지 말라라는 그런 노래도 있더라고요. 뒤돌아보. 근데 한국말로 그걸 번역을 했던데 한국말은 영어는 간단하잖아요. No turning back 간단한데 <laughs> 이걸 한국말로 바꿔서 노래를 부르려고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하더라고요. 뒤돌아보지 않겠네. 뭐 이런 식으로 번역을 했더라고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거룩을 참 거룩을 이루기 위해서 포기하되 뒤돌아보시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포기했다고 하는데, 내려놨다고 하는데 아직도 그 끈이 연결되어 있거나 미련이 남아있거나 다시 불붙일 여지가 남아있다면 그건 진정한 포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직 거룩을 이룰 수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마가복음 십사 장 사십일 절 다시 한번 보시죠. 같이 한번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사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세 번째 오사 저에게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그만이다. 때가 왔도다. 보라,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우느니라. 아멘. 네, 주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참 거룩을 이루기 위한, 그래서 포기를 하되 뒤돌아보지 말라라고 하시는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느냐? 바로 이제는 자고 쉬라 다음에 따라 나오는 뭡니까? 그만이다.
영어로 enough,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만이다. 이제까지는 어떻게 왔든, 자, 이제 새로운 일이, 새로운 창조의 새 역사가 이제로부터 나의 이 길로 인해서 펼쳐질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가 그래서 구원받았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 Enough! 내가 그동안 질질 끌려다녔던 못내 끊지 못하고 그 지긋지긋한 모든 것들 enough! 끊어버리시는 참 포기 가운데 참 거룩이 우리 삶 가운데 회복되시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포기는 그냥 묻어두시는 게 아니에요. 언젠가 끊어지겠죠. 아, 아니에요. 예, 하나님의 극진한 은혜가 있어야 끊어집니다. 그런 식으로는요. 우리가 결단하셔야 될 부분도 있습니다. 또 그냥 덮어두시면 안 돼요. 자꾸 그러면 우리는 터닝 백 해요. 자꾸 돌아보게 됩니다. 유명한 사건이 성경에 놀라운 그 기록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죠. 세속도시로 유명한 대표격인 소돔과 고모라. 거기에서 탈출하는 놀라운 구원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무엇 때문에 소금 기둥으로 바뀐 롯의 처가 있죠. 왜 소금 기둥으로 바뀌어버렸습니까? 여러분, 이천십삼 년도 어떻게 보내셨든지 오늘 이 시간 다 <laughs> 고해성사하시고 <laughs> 농담입니다. 여러분, 자복하시고 주님 앞에 결단하시면 하나님이 새롭게 거룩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라버리세요. Enough! Enough! 물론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고 제가 몇 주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으로부터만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는 이제 이만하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강청의 기도, 정말 주님 앞에 눈물을 뿌려서 기도하는 기도, 하나님이 분명히 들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의 싹을 트게 하시고 세상을 변화시킬 놀라운 하나님의 주역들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